김건희가 지난해 국짐당 총선 공천에 개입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김건희 부부 공천 개입 사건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가 총선을 앞둔 지난해 이월 김건희에게서 김상민 검사가 국회의원이 되게 도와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폭로한 건데요. 네, 현직 검사 신분으로 총선 출마를 공언해 물의를 빚었던 인물을 네, 김건희가 적극 지원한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 네, 명 씨의 변호인인 남상권 변호사는 이날 지난해 이월 십육일에서 십구일 사이 명 씨와 김건희가 대여섯 번에 걸쳐 통화를 했다라며 두 사람의 텔레그램 전화통화 내용을 복기해 공개했습니다. 네, 통화 내용을 보면 김건희는 명태균 씨에게 김상민 검사는 조국 수사 때 정말 고생 많이 했다. 김상민이 의창구 국회의원이 되게 도와달라고 했는데요. 네, 지역에서 정치적 영향력을 가진 명태균 씨에게 지난해 이월 십사일 중징계를 받은 현직 검사의 국회의원 출마를 지원해달라고 청탁을 한 겁니다. 네, 김건희는 이어 김영선 의원은 어차피 컷오프라면서요. 김종양은 문재인 정부의 부역자이고 지난 대선 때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른다면서 집에서 놀다가 대선 끝나니 한자리 하려고 기어나온 기회주의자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또 김건희는 윤한홍 의원도 맞다고 하면서 김상민 검사가 의창구 국회의원이 되어야 한다고 했다며 거듭 강조했다고 합니다. 네, 이에 명태균 씨는 비례대표도 아니고 평생 검사만 하다가 지역도 모르는 사람을 지역구 국회의원을 공천해주면 총선에서 진다. 이 추세로 가면 백십 석을 넘지 못합니다. 라며 김건희에게 반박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자 김건희는 보수 정권 역사 이래 최다석을 얻을 거라 했다라는 개소리를 날렸고, 이에 명태균 씨가 누가 그런 말을 했느냐라고 묻자 김건희는 이철규, 윤한홍 의원이 그렇게 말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네, 김건희는 도대체 뒤에서 뭔 짓거리를 하고 다녔던 건지, 네, 정말 뭐 이런 인간이 다 있나 싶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개노릇을 톡톡히 했던 검찰이 명태균 특검을 막기 위해 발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명태균과 김영선 전 국짐당 의원의 공천 개입 사건을 수사 중인 창원지검 전담수사팀이 오늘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해당 사건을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송한다고 알리면서 장난질을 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에 민주당은 핵심 증거와 주요 관계자 조사 없이 사건을 이송한 것은 특검 도입을 피하기 위한 명분 쌓기에 불과한 것 아닌가라며 지적했습니다. 네, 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수석 대변인을 맡고 있는 전용기 민주당 의원은 이날 입장문을 내고 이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이라는 핵심 수사를 회피하려는 조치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라며 네, 이같이 밝혔는데요.
네, 전용기 의원은 결국 이제까지 수박 겉핥기 수사만 했다는 비판을 면할 수 없을 것이다. 창원지검은 사 개월 동안 수사를 진행하며 주요 증거를 확보해놓고도 갑작스럽게 사건을 중앙지검으로 넘겼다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시점에서의 이송은 수사 지연 혹은 축소를 위한 조치라는 의구심을 피할 수 없다라며 검찰은 여전히 핵심 당사자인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 대한 조사를 시작하지 않은 채 사건을 넘겼다라고 지적했는데요. 네, 또 전용기 의원은 검찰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 대한 조사가 불가피하다고 판단했다면 가장 먼저 김건희에 대한 수사부터 착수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며, 그러나 이번 발표에는 이에 대한 언급조차 없었으며 여전히 검찰이 제 식구 감싸기에 나서는 것 아니냐는 국민적 의구심이 크다라고 꼬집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검찰은 더 이상 국민을 기만하지 말고 윤석열 부부를 포함한 관계자들에 대한 철저한 수사에 즉각 나서야 한다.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수사 결과를 내놓지 않는다면 특검이 답이다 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국짐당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 당시 만약 국회 본회의장에 있었더라도 계엄 해제안에 찬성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역대급 망언을 날렸습니다. 네, 권영세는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비상계엄 선포 당시 국회에 가다 막혀서 당사로 가서 표결을 지켜봤는데 제가 현장에 있어도 참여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네, 사실상 내란 공범임을 자백했는데요. 네, 그러면서 여당이라면 책임 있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하는데 대통령실 비서실부터 관련 장관한테 전화했는데 통화가 안 됐다. 도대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덮어놓고 야당과 똑같이 행동하는 건 여당으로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라는 네, 별 말 같지도 않은 이유를 갖다 붙였다고 합니다. 네, 또 권영세는 헌법상 요건에 맞는지 적법한지는 헌법재판소에서 한참 심의 중이라 단정적으로 내란이라고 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라는 말장난을 시전했는데, 네, 탄핵 반대 집회에 꼴통 이찌기들이 몰리자 비상계엄 선포의 적법성을 따져봐야 한다라며 물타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네, 또 국짐당이 헌재의 편파성을 문제 삼으며 헌재를 흔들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선 전혀 동의하지 않는다라며 오십 퍼센트 가까운 분이 여전히 헌재를 신뢰하는 게 신기하다라며 네, 국민을 비하하는 발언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네, 심지어 권영세는 공직자 줄탄핵의 방탄입법, 핵심 예산 무차별 삭감까지 국회에서 벌어진 일들이 과연 국민을 위한 정치였냐라며 네, 비상계엄의 원인을 야당 탓으로 돌리는 뻔뻔함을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국짐당에는 어쩜 이리 수준 낮은 인간들만 모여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